네, 1224번 문제 보겠습니다. 학교 시험에서는 이 문제가 다이렉트로 바로 평행사변의 넓이를 구하라고 바로 물어봐요, 우리 친구들. 그럼 생각할 게 무엇이냐면, 그렇지? 대각선은 그어서, 그렇지? 이 두 삼각형의 합동이니까, 우리 친구들. 평행사변이니까. 합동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에 곱하기 2를 하면 평행사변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게 포인트야. 그러려면 우리 친구들 점 B와, 그렇지? 직선 AC 사이의 거리, 이 거리가 높이가 되고 점 A와 C, 선분 A와 C 사이의 거리가 밑변이 돼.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수 있지. 거기에 곱하기 2 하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려면 뭐 해야 돼? 그렇지. 1번의 과정을 꼭 거쳐야 된다는 거야. 보겠습니다. 1번부터 점 B와, 그렇지? 점 B. 점 B가 우리 친구는 뭐야? 1,4. 1,4와, 그렇지? 대각선 AC 사이의 거리. 오케이. 결론은 뭐야, 우리 친구들? 그렇지. 이 높이를 구하고자 하는 거지, 높이. 오케이? 그러면 이 대각선, 이놈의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 되겠지? 직선의 방정식을. 오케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 중에 세 번째 방법이네. 두 점이 주어진 거잖아. A가 지금 2,3이고, 그렇지? C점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1. 두 점이 주어졌잖아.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꾸밀 수 있지. 먼저 가장 중요한 뭐야? 기울기. 마이너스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래서 기울기는 3분의 2야. 바로 직선의 방정식 y는 3분의 2. x 이거 할까? 그럼 플러스 1 플러스 1. 그럼 양변에 3을 곱하자. 그럼 3y 2x 플러스 2 여기는 3. 그래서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는 0이라는 점 대각선 AC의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대각선 AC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이 대각선 AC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 이게 높이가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루트 2의 제곱 4, 그 다음에 3의 제곱 9, 절대값 x에다 1 넣고, 그렇지? 2, y에다가 4 넣고 마이너스 12 플러스 5. 그러면 이놈은 루트 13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5니까 루트 13분의 5가 되겠네. 그러면 지금 1번이 단독적으로 나왔으니까 유리화 시켜놓자. 그럼 분모 분자에 유리화 시키면 우리 친구들 유리화 루트 13 모양 13분의 5 루트 13. 그래서 13분의 5 루트 13이 되겠어. 됐니? 그럼 2번 문제 2번 평행사변 넓이지, 그렇지? 그러면 삼각형, 이 삼각형 ABC의 넓이에다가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어요. 그럼 삼각형 ABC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13분의 5 루트 13 나왔고, 밑변만 구하면 되네. 밑변은 뭐야? 그렇지? 점 A와 점 C 사이의 거리지. 그래 안 그래? 점 A와 점 C 사이의 거리. 거리니까 뭐냐? 직각삼각형 그리고 X가 몇 칸 차이나? 3칸, Y가 몇 칸 차이나? 2칸. 3, 3은 9. 그러니까 루트 13이 되겠네. 됐습니까? 루트 13이 돼. 근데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이거 유리화시킬 필요 없는데 단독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약분되니까. 그러면 루트 13과 루트 13이니까 13이 약분되지. 그래서 2분의 5가 되겠네. 답은 2분의 5. 거기에 몇 배 해야 돼? 2배 해야 되지? 죄송합니다. 2배. 2배 해야 되지. 그래서 답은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24번은 평행사변형을 다이렉트로 물어보니까 이 과정들, 1번의 과정들을 거쳐야 된다는 거. 그게 포인트야. 됐나요? 예.